안녕하세요. 아픈 곳은 없는지 불편한 곳은 없는지 청취자분들의 건강을 살피는 아프지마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문제죠. 우리 몸의 생명줄이라고 할 수 있는 이 혈관 건강에 대해서 네, 좀 속 시원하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에서 저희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핵심, 이걸 먼저 딱 짚어드릴게요. 우리가 주민등록증에 적힌 나이 있잖아요. 어, 그거보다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게 바로 혈관 나이입니다.
맞습니다. 혈관이 얼마나 깨끗하고 또 얼마나 탄력이 좋은지 이게 우리 몸의 진짜 나이, 진짜 건강 상태를 말해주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혈관이 젊어야 몸 전체가 젊다, 뭐 이런 말씀이시네요.
네, 바로 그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요. 이 혈관 문제는 무슨 교통사고처럼 어느 날 갑자기 꽝 하고 생기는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어, 갑자기 오는 게 아니다.
네, 아주 오랜 시간에 걸쳐서 뭐 십 년, 이십 년, 어쩌면 그 이상 동안 혈관 안에서 아주 서서히 진행되는 과정이라는 거죠.
정말 수십 년에 걸쳐서요. 음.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희망적인 이야기도 돼요. 이게 오랜 과정이니까 우리가 원리를 잘 알고 미리 노력하면 그 나빠지는 속도를 늦추거나 아니면 멈추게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심지어는 조금 좋아지게 만들 수도 있고요.
아, 되돌릴 수도 있다고요? 그건 정말 다행인데요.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좀 뭐랄까 쉬운 방법을 찾으시는 것 같아요. 뭐 특정한 주스를 마신다거나 아니면 어떤 음식을 먹으면 혈관이 깨끗하게 청소된다거나 이런 이야기들 많잖아요.
아, 네. 그런 말씀들 많이 하시죠. 혈관 청소해준다는 음식 뭐 이런 거요. 근데 사실은요, 그런 마법 같은 방법은 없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
아, 없습니까?
네. 가장 확실하고 효과적인 혈관 관리 방법은 아주 가까이에 있습니다. 정말 의외로 간단해요.
그게 뭔가요?
바로 꾸준히 걷는 것입니다. 우리 발로 직접 움직이는 거요. 이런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게 핵심이에요.
걷는 거요? 에이, 너무 싱거운 거 아닌가요? <laughs>
하하, 싱겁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비싼 약이나 특별한 식품 찾기 전에 그냥 꾸준히 걷는 것만으로도 혈관 건강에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 우리 발이 최고의 혈관 청소 부인 셈이죠.
발이 혈관 청소부다. 와, 이거 표현 좋은데요? 기억하기 쉽고.
네, 그러니까 멀리서 찾지 마시라는 거죠.
그런데 말이죠. 왜 이렇게 다들 혈관, 혈관 하는 걸까요? 그만큼 이게 우리 건강에 중요하다는 뜻이겠죠.
네, 맞습니다. 중요하니까요. 근데 이게 얼마나 흔한 문제냐면요. 좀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우리나라 사십 세 넘으신 분들 기준으로 보면요. 세 분 중에 한 분은 혈압이 높으시고요.
세 명 중 한 명이요? 생각보다 많네요.
네. 그리고 다섯 분 중 한 분은 피 속의 기름기, 그러니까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고 해요. 고지혈증이죠. 이게 굉장히 흔한 문제입니다.
허, 정말 남의 일이 아니네요.
그렇죠. 근데 이게 단순히 혈압이 높다, 콜레스테롤이 높다, 이 숫자 자체가 문제가 아니고요. 이게 결국에는 우리 몸에 아주 심각한 병을 일으킬 수 있는 시작점이 된다는 게 문제입니다.
심각한 병이라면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를 들면 심장으로 가는 혈관이 막혀서 심장 근육이 죽는 심근경색, 아니면 뇌로 가는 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생기는 뇌졸중 같은 것들이요. 정말 생명과 직결되는 무서운 병들이죠.
아, 심근경색, 뇌졸중. 듣기만 해도 겁나네요.
네, 그런데 더 조심해야 할 점이 있어요. 이 혈관이라는 게요, 속이 상당히 많이 막힐 때까지, 그러니까 한 칠십 퍼센트 이상 좁아지거나 막힐 때까지도 별다른 신호를 안 보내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겁니다.
칠십 퍼센트요? 그렇게 많이 막힐 때까지 아무 증상이 없을 수가 있다고요?
네, 그래서 침묵의 살인자라는 별명이 붙은 거예요. 조용히 소리 없이 병이 깊어지는 거죠. 본인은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혈관 속에서는 계속 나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와, 정말 무섭네요. 그럼 증상이 나타나면 이미 늦은 건가요?
안타깝게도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갑자기 가슴이 뻐근하게 아프다거나 계단 조금만 올라도 숨이 찬다거나 이런 증상이 느껴지면 그땐 이미 병이 상당히 진행됐을 가능성이 높아요.
아,
특히 심장혈관 같은 경우는요. 이게 완전히 딱 막혀버리면 불과 삼십 분만 지나도 심장 근육이 죽기 시작해요. 한 번 죽은 근육은 다시 살아나지 않거든요.
삼십 분이요. 시간이 정말 짧네요.
네, 그리고 뇌졸중 같은 경우는 증상이 딱 나타나고 나서 세 시간 안에 병원에 도착해서 치료를 시작해야 후유증을 최소화할 수 있어요. 이걸 골든타임이라고 부르죠.
세 시간, 골든타임.
네. 그런데 실제로 이 골든타임을 지켜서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지 않다고 해요. 그래서 예방하고 또 미리미리 관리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증상 생기고 나서 뭘 하려고 하면 이미 늦을 수 있으니까요.
아, 정말 예방이 중요하군요. 알겠습니다.
코팅이 아주 잘 된 새 프라이팬처럼요. 그래야 피가 찌꺼기 같은 거에 걸리지 않고 아주 부드럽게 잘 흘러갈 수 있겠죠.
아하, 그렇죠. 걸리는 게 없어야 잘 흐르겠네요. 비오 아주 귀에 속속 들어옵니다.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는요, 혈관 자체가 아주 부드럽고 탄력이 좋아야 합니다.
탄력이요. 고무줄처럼요.
네, 비슷해요. 새 고무호스를 생각하시면 돼요. 아주 말랑말랑하고 탄력이 좋잖아요. 우리 혈관도 그래야 해요. 심장이 한번 쿵 하고 피를 내보낼 때 압력이 확 높아지는데 이때 혈관이 살짝 늘어나주면서 그 충격을 흡수하고 또 심장이 쉴 때는 다시 오므라들면서 피를 쭉 밀어줘야 하거든요.
어, 혈관도 스스로 움직이는군요.
네, 그렇죠. 탄력성이 좋아야 혈압 변화에 잘 적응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나이가 들거나 뭐 혈압이나 당뇨 같은 병이 있거나 담배를 피우거나 하면 이 혈관이 점점 딱딱해지고 탄력을 잃게 됩니다. 그리고 안쪽 벽도 울퉁불퉁해지고요.
아, 새 고무호스가 오래되면 딱딱해지고 갈라지는 것처럼요.
맞아요. 정확한 비유입니다. 그렇게 혈관이 늙고 병들기 시작하는 거죠.
그럼 혈관이 딱딱해지고 속이 울퉁불퉁해지는 그 문제, 그게 구체적으로 뭔가요? 아까 어려운 이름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아, 네. 죽상동맥 경화증이라고 부르는 건데요. 말이 좀 어렵죠.
네, 좀 어렵네요. <laughs>
하하, 쉽게 풀어서 설명드릴게요. 죽상이라는 게 말 그대로 죽처럼 끈적끈적하고 걸쭉하다는 뜻이고요. 동맥경화는 동맥혈관이 딱딱하게 굳는다는 뜻이에요.
아, 죽처럼 끈적한 것 때문에 혈관이 딱딱해진다.
네, 맞아요. 혈관 벽 안쪽에 그냥 표면이 아니고요. 벽 속으로 기름 찌꺼기 같은 나쁜 것들이 스며들어서 쌓이기 시작해요. 이게 점점 커지면서 덩어리를 이루는데 이걸 플라크라고 불러요. 죽 같은 덩어리죠. 이 플라크 때문에 혈관 통로가 좁아지고 혈관 벽 자체도 탄력을 잃고 딱딱하게 변하는 겁니다.
혈관 벽 안에 쌓인다는 게 중요하네요. 그냥 겉에 때가 끼는 게 아니군요.
네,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이게 단순히 기름때 제거하듯이 뭘 먹어서 씻어낼 수 있는 게 아닌 거예요. 혈관벽 조직 안에 파고들어서 생긴 문제니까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이게 그냥 찌꺼기가 쌓이는 게 아니라 그 속에서 계속 염증 반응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염증 반응이요?
예.
혈관 속에서요?
네. 예를 들어서요, 혈압이 높으면 혈관벽이 계속 압력을 받아서 약해지겠죠. 또 담배를 피우면 담배 속 독성 물질이 혈관벽에 상처를 내고요. 이런 식으로 혈관 안쪽 벽에 아주 미세한 상처들이 생겨요.
아, 상처가 나는군요.
네. 그럼 그 상처 틈으로 피 속에 떠다니던 나쁜 기름 성분, 우리가 흔히 엘디엘 콜레스테롤이라고 부르는 거 있죠? 그게 스며들어가기 시작해요.
나쁜 콜레스테롤이 그 틈으로 들어간다.
그렇죠. 근데 그냥 쌓이기만 하는 게 아니야. 혈관 벽 안에서 이 콜레스테롤의 성질이 나쁘게 변해요. 이걸 산화된다고 표현하는데 이렇게 산화된 콜레스테롤이 염증을 아주 심하게 일으킵니다. 그럼 우리 몸은 이걸 처리하려고 백혈구 같은 면역세포들을 보내는데 이게 오히려 상황을 더 악화시켜서 그 죽 같은 덩어리, 플라크를 점점 더 크게 만들어요.
와, 과정이 생각보다 복잡하네요. 그냥 기름이 쌓이는 게 아니었군요.
네, 아주 복잡한 염증 과정입니다. 그러다가 이 플라크가 불안정해져서 툭 터지는 경우가 있어요.
퍼진다고요? 혈관 안에서요?
네. 그럼 그 터진 자리에 피가 엉겨 붙어서 피떡, 즉 혈전이라는 게 생깁니다. 근데 이 피떡이 혈관을 완전히 꽉 막아버릴 수가 있어요. 이게 심장혈관을 막으면 심근경색, 뇌혈관을 막으면 뇌경색이 되는 거죠.
아, 그 피떡이 문제군요. 그래서 콜레스테롤 수치 자체보다도 그게 산화되는 걸 막는 게 중요하다고 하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콜레스테롤 수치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 콜레스테롤이 나쁘게 변질되지 않도록, 즉 산화되지 않도록 관리하고 혈관벽에 염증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게 더 근본적인 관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와, 설명을 들으니 혈관 건강 관리가 정말 중요하다는 게 다시 한번 느껴지네요.
그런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잘못 알려진 상식들도 꽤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몇 가지는 꼭 좀 바로잡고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첫 번째는 아까 잠깐 얘기 나왔지만 특정 음식이나 무슨 주스 같은 걸 마신다고 해서 혈관벽 안에 생긴 그 플라크 덩어리가 씻겨 내려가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아, 네. 혈관벽 안에 생긴 조직이니까요. 피부에 난 점을 문지른다고 없어지는 게 아닌 것처럼.
네, 정확해요. 그런 식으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물론 건강한 식단은 플라크가 더 커지거나 새로 생기는 걸 막는 데 도움이 되지만 이미 생긴 걸 없애는 건 다른 문제예요.
그렇군요. 그럼 두 번째 잘못된 상식은 뭔가요?
음, 많은 분들이 나는 말랐으니까 혈관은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경향이 있어요.
아, 맞아요. 뚱뚱해야 혈관병 걸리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기 쉽죠.
그렇죠. 그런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날씬해도 배 안에 내장 지방이 많거나 아니면 콜레스테롤이나 혈당 조절이 잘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소위 마른 비만이라고 하죠. 이런 분들이 오히려 혈관 건강이 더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되겠네요.
네, 절대 안 됩니다. 체중보다는 내 혈압, 콜레스테롤, 혈당 수치가 어떤지, 그리고 내 생활 습관이 어떤지를 보는 게 훨씬 중요해요.
알겠습니다. 그럼 세 번째는요?
세 번째는 기름, 즉 지방에 대한 오해예요. 기름진 건 무조건 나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콜레스테롤 걱정 때문에 고기도 잘 안 드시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모든 지방이 다 나쁜 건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몸에 꼭 필요하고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좋은 지방도 있어요.
좋은 지방도 있다고요? 어떤 거죠?
네, 예를 들면 등푸른 생선에 많은 오메가삼 지방산이나 견과류, 아보카도, 올리브유 같은 데 많은 불포화 지방 같은 것들이요. 이런 기름들은 혈관 염증을 줄여주고 혈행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아, 생선 기름이나 견과류 기름은 좋은 거군요.
네, 우리가 정말 피해야 할 것은 따로 있어요. 바로 돼지비계나 버터 같은 동물성 기름에 많은 포화지방, 그리고 과자나 빵, 튀김 같은 가공식품 만들 때 많이 쓰는 트랜스 지방입니다. 이런 나쁜 지방들은 혈관 건강에 아주 안 좋죠.
아하, 기름도 가려 먹어야 하는 거네요. 좋은 기름, 나쁜 기름.
네, 맞습니다. 무조건 피할 게 아니라 똑똑하게 골라 먹어야죠.
그리고 또 하나, 정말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바로 약인 것 같아요. 혈압약이나 고지혈증 약 같은 거요.
아, 네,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오해 중 하나일 수도 있어요.
어떤 오해인가요?
약을 한번 먹기 시작하면 평생 끊을 수 없다. 뭐 약에 의존하게 된다, 부작용이 걱정된다, 이런 생각들 때문에요. 혈압이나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도 약 먹기를 꺼리거나 미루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네, 주변에서도 그런 말씀 하시는 분들 꽤 봤어요. 약 먹기 시작하면 끝이다. 이런 식으로요.
그렇죠. 그런데 이건 정말 정말 위험한 생각입니다.
약을 먹어야 하는 상황인데도 먹지 않는 것은 불난 집에 소방차가 출동해야 하는데 그걸 막는 것과 같아요.
아, 비유가 확 와닿네요.
고혈압이나 고지혈증 약은요, 단순히 수치만 조절하는 게 아니라 혈관이 더 이상 손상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혈관벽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주고 플라크가 터지는 위험을 낮춰주는 거죠. 이건 실패의 상징이 아니라 내 혈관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보호막 또는 예방 도구라고 생각하셔야 해요.
약이 보호막이다.
네, 물론 생활습관 개선으로 조절되면 가장 좋겠지만 그게 어렵거나 이미 혈관 손상이 진행된 경우에는 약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걸 두려워하거나 거부해서는 절대 안 돼요. 필요하다면 의사 선생님과 잘 상의해서 적극적으로 그리고 꾸준히 관리하는 것이 내 몸을 지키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네, 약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은 버려야겠네요. 정말 중요한 말씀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죠. 그래서 도대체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가?
네, 그게 제일 궁금합니다. 어떻게 해야 혈관 나이를 젊게 유지할 수 있을까요?
결국은 두 가지로 귀결됩니다. 바로 먹는 것과 움직이는 것이죠. 아주 기본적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원칙이에요.
식단과 운동이군요.
네, 먼저 식단부터 보면요. 어떤 특정 음식 하나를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전체적인 식사 패턴을 건강하게 가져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식사 패턴이요?
네, 쉽게 말해서 채소나 과일 충분히 드시고요. 밥은 흰쌀밥보다는 잡곡밥이나 현미밥 같은 통곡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단백질은 붉은 고기보다는 생선이나 콩, 두부 같은 걸로 섭취하시고 아까 말씀드린 좋은 지방, 그러니까 견과류나 올리브유 같은 걸 적절히 드시는 거죠.
아, 채소, 과일, 통곡물, 생선, 콩, 좋은 기름?
네, 반대로 설탕이나 액상과당 들어간 음료수, 과자, 빵, 튀김, 가공식품, 그리고 아까 말한 나쁜 지방, 포화지방, 트랜스지방은 최대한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단을 항염증 식단이라고도 부르는데 말 그대로 혈관 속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식사 방식이에요.
항염증 식단, 혈관 속 염증을 줄인다. 기억해둬야겠네요.
네, 그리고 또 하나, 짜게 먹는 습관도 혈압을 높이니까 싱겁게 드시는 것도 중요하고요.
아, 맞다. 싱겁게 먹기. 이것도 중요하죠.
그렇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운동입니다. 아까 처음에 강조했었죠.
네, 걷기가 최고의 혈관 청소부라고 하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꾸준히 걷는 것만으로도 정말 큰 효과를 볼 수 있어요. 혈압도 낮춰주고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에도 도움이 되고 혈당 조절에도 좋거든요. 실제로 생활 습관 개선, 특히 꾸준한 운동만으로도 나쁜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낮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와, 운동만으로도 그렇게요? 대단한데요?
네, 걷기 같은 유산소 운동이 기본이고요. 여기에 추가로 근력 운동, 그러니까 뭐 아령을 든다거나 자기 체중을 이용한 스쿼트 같은 거 있죠? 그런 근력 운동을 같이 해주면 혈당 관리에 더 도움이 돼서 금상첨화입니다. 근육이 많으면 혈당 조절이 더 잘 되거든요.
유산소 운동에 근력 운동까지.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강조하고 싶은 것은 정기적인 확인입니다.
정기적인 확인이요.
네. 내 혈압이 얼마인지, 내 콜레스테롤 수치는 어떤지, 혈당은 괜찮은지 이걸 정기적으로 병원에 가셔서 확인하시는 습관이 정말 중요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증상이 없을 때가 많으니까요. 미리미리 내 상태를 알아야 관리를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내 몸 상태를 알아야 뭘 하든 하죠.
네. 그리고 혹시라도 몸이 좀 이상 신호를 보낸다. 예를 들어 전보다 쉽게 숨이 차거나 가슴이 답답하거나 어지럽거나 하는 증상이 있다면 이걸 그냥 아이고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지 마시라는 겁니다.
아, 나이 탓으로 돌리지 말라.
네. 그게 어쩌면 혈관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작은 증상이라도 무시하지 마시고 꼭 전문가, 의사 선생님과 상담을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조기에 발견하면 그만큼 관리하기가 훨씬 수월하니까요.
네, 명심하겠습니다. 꾸준한 생활습관 개선과 정기적인 검진, 그리고 몸의 신호에 귀 기울이기. 이게 핵심이군요. 오늘 아프지마오에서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가 청취자 여러분의 혈관 건강에 대한 걱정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리고 또 건강 관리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뭐니 뭐니 해도 건강 아니겠습니까? 오늘 알려드린 내용들 잘 기억하셔서 꾸준히 관리하시고 혈관 나이를 젊게 그렇게 유지하시면서 늘 아프지 마시고 편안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맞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우리 청취자분들께 꼭 필요한 건강 정보만 꼼꼼하게 잘 챙겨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